자, 요번에 진행해볼 게임은 해외 인디 단편 공포게임 Bite Size See No Fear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어쨌든 해외 인디 뭐 공포게임 많이 올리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추천 많이 받고 그러면 이제 정식으로 스팀에 올라오기도 하고 뭐 그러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흔히 있는 그런 짧은 단편 공포 해외 인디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see no FEAR, Bite Size see no FEAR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응? 플레이. 플레이. 뭔가 텀이 있네요. 뭔가 하악하악 소리는 끝났는데 텀이 뭔가 좀 기네요. 음? 뉴스. 무슨 뭐 라디오 소리 같아요? This is day 981.
Since the measures of total annihilation of your speakers with these sick fucking beats.
너무 빨리 넘어왔는데.
<laughs> Hell yeah. Pack up all your shit. Let's go.
어쨌든 TV 소리 또는 라디오 소리 그런 소리 같아요.
Reports are stating their ethers are crashing.
라디오를 틀어놓고 차를 타고 가다가 차 사고가 난 것 같아요. Bye. 제작자 누구지? No no no, 안돼 안돼.
Rebecca! Rebecca!
레베카 어딨어? 그러니까 차 사고가 벌어졌는데 그 상태에서 여자친구였던 레베카가 사라졌나봐요. 그래서 레베카를 찾아라 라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사실 게임 받을 때 이제 줄거리 써있는데 차 사고가 벌어진 뒤 당신의 여자친구 레베카가 사라졌다. 레베카를 찾아라 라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딱 방금 시작한 스토리 맞죠? 여기 못 간다. 갈 수 있어 보이는데 못 가네. 일단 그래픽이 되게 뭐랄까 흐리고 약간 신기하네요. 예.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눈이 안 좋기 때문에 평소에도 이런 시야를 갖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게임 연출이 이렇게 흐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게임에서만큼은 좀 선명한 세상을 봤으면 좋겠어요. 여기로 가는 게 맞나? 길이 여기가 맞나 모르겠어. 일단 여기는 결계 없이 가지긴 가지는 거 보니까 여기가 길인가 보긴 한데, 뭔 소리지? 뭐야? 뭔가 삑삑 소리가 났는데 계속?
음? 뭐지? 그래서 길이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아, 여기밖에 없네? 뭐예요? 뭐야, 뭐야? 아니, 이렇게 숲속으로 대체 어딜 가려고 하다가 이런 데서 사고가 난 거야? 지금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네. 뭐야? 저 보입니까? 저 뭐가 있어? 약간 막 몸 꺾이는 뭐가 있는데? 이거 가면 안 되지 않을까? <laughs> 가면 안 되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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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이 안 되는.
Fuck!
퍽. 뭐 레베카!
Rebecca! Please say something!
아무 말이나 해줘!
Where are you?
어딨어? 진짜 어딨어? <laughs> 정말 어딨어? 어? 어? 여기서 보면 없어. 저기 또 있는 것 같은데?
Come on, come
Please come on.
to the phone.
제발 전화 받아.
자, 뭔가 집 같은 데 도착한 것 같습니다. 어? 아, 뭐가 막 지나다니는데 이게 뿌얘가지고 뭐 보이질 않네? 뭐가 막 움직이는데 앞에서? 뭐야? 아, 이 라이트라도 킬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F2 스페이스 엔터 F, C 뭐 다 안 되는데 이 핸드폰 불이라도 좀 켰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 보이질 않으니 이거? 애초에 이 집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 됐다. 아, 더럽게 안 보이네.
Hey, where is she?
뭐? 어? 이 집에 레베카가? 아, 얘 걷는 거 되게 이상하네 근데. <laughs> 왜 이렇게 옆으로 기울여서 걸어? 똑바로 걸어 임마. 다리 다쳤나? 뭐야? 가지지도 않고. 뭐야? 왜 안 움직여? 뭐야? 아, 됐다. 지하실. 보통 이런 데 있겠지? 보통 게임에 이런 지하실 같은 데가 있으면은 요 안에 갇혀 있거나 그럴 건데. 아씨, 제발 후레쉬라도 좀 켜지면 좋겠는데 너무 어두운 거 아니냐고? 뭐야 여기. 안 가지는. 됐다.
Rebecca! I'm coming!
내가 간다! 레베카! 레베카 짱! 구해주러 간다! 아, 이게 전화벨 소리가 들리는 거구나 지금. 통화음. 저기 있다. 찾았다, 레베카. 레베카! 내 여친! 여친 구해줘야죠. 어? 어? 설마. 설마 레베카 짱. 설마. 설마. 뭐야, 안 움직여져. 뭐야? 뭐지? 뒤로밖에 안 가지는데? 뭐야? 도망가야 되나? 무조건? 아!
그래요. 예. 자, Bite Size Terrors see no FEAR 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예. 그래요. 예. 예. 명작 공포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재밌었고요. 짧지만 강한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처음에 어디 다른 데 갈 수 있나? 보통 이제 그 사이트에 있는 해외 인디 단편이면은 이게 맞을 거거든요. 맞긴 맞는데 초반에 사고 난 뒤에 어디 많이 못 가본 것 같아서 한 번만 좀 다시 잠깐만 초반 맵 좀 잠깐 볼게요. 네, 비명이요? 아, 그 게임 효과음입니다. 예, 제 소리 아니에요. 저랑 좀 목소리가 비슷한 그런 소리가 갑자기 났을 텐데 게임에 좀 효과음이 저랑 비슷하네.
The measures of total annihilation of your speakers. Sick fucking beats. <laughs> Hell yeah.
저는 이런 게임 할 때 안 놀랍니다. 예.
Reports are stating the ethers are crashing.
근데 생각해보면 사실 저 괴물 자체가 레베카였던 거 아니었을까요? 그러니까 레베카가 사실은 외계인인데 그거를 기억을 지우고 지구에서 <clears throat> 변장을 한 상태로 살고 있었던 거예요. 나는 지구인이다 믿으면서. 근데 딱 사고가 나면서 기억을 떠올린 거야. 나는 이 지구놈들을 박멸하기 위해서 온 외계에서 온 전사다. 그걸 딱 깨닫고 본 모습을 되찾은 그런 거 아니었을까요, 사실? 그리고 애초에 사고 난 차는 어딨어, 차? 아, 이렇게 해서 떨어진 거구나. 올라갈 수는 없나 보구나. 자, 길이 막 요런 데도 있고 요런 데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초반에 많이 못 다녀본 것 같아서. 여기가 근데 아까 안 가지던 그 길인가? 아, 안 가지네. 아, 한 길밖에 없는 건가? 예, 여친이 사실 에어리언 같은 그런 게 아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게 차불빛이었구나. 그러고 보니까 저것도 뭔가 수상하지 않나? 뭔가 이상한데? 여친 외계인. 저 차 불빛 자체도 굉장히 수상적습니다. 아, 이 결계가 왜 이렇게 많어? 한 길밖에 없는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딱히 다른 길, 다른 루트는 없는 것 같고 그냥 길 하나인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자, 요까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재밌었고요. 예, 요까지 하고 저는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별로 근데 무섭지도 않았네. 저번에 그 13살짜리 그거는 확실히 임팩트가 있고 무섭고 재밌었는데 이거는 그냥저냥 그랬어요. 예, 평범.